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오늘 여기 평택 비전동에 왔는데요. 데일리 테라피 구독자분이 여기 선생님 중에 잘하시는 분이 있다 그래갖고 한번 받아보러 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게요. 네, 평택은 또 처음 왔네요. 평택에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삼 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신발 요거 신어주실게요.
예. 잠시만요. 저 이것 좀 보고 갈까요?
네.
어떤 아로마가?
네, 오늘은 아로마로.
아, 아로마로? 괜찮네요, 금액은. 예, 착한 금액. 예.
이쪽 네, 안내해드릴게요. 양말도 벗고 나오세요.
아, 예. 예. 이걸로 갈아입어 볼게요. 예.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예.
네, 신발 신고 올라가셔서
신발 신고 올라가서.
발 담아주세요.
물이 빨간색이네요?
네, 장미 조욕제예요.
아, 장미 조욕제.
네, 발 주실게요.
예.
네, 신발 신으시고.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데일리 테라피 실장을 맡고 있는 이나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나영 쌤. 예. 오늘 건식 조금이랑 아로마.
네네, 아로마로 해서 네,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네, 엎드려 주실게요. 어디 불편한 데 있으세요?
저 딱히 없는데요.
아, 자주 받으시니까.
<laughs> 아니, 그래도 잘 뭉쳐요.
<laughs> 아,
어깨, 오른쪽 어깨하고, 예, 허리?
네네. 아, 허리 쪽이요?
예.
경력은 제가 여기서 제일, <laughs> 제일 짧아서요.
예. 아, 그래요?
<laughs> 네네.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네, 만으로 하면 일 년 좀 넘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다른 분들은 이제 다 십 년 정도는 기본 되셨고요.
예. 예. 어, 일 년 되셨는데 손 스냅이 좋으신데?
<laughs> 유일하게 저만 살아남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음, 여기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저희 오전 열 시부터 마지막 예약은 열한 시 반까지요?
예. 아, 저녁 열한 시 반.
네네. 그 더 이상은 술 드신 분들이 오시는 걸 저희는 싫어서 너무 늦게까지는 안 하고 있어요.
그, 예. 아, 아, 아.
술 한 잔 먹고 마사지를 받는 게 좋을까요? 안 받는 게 좋을까요?
안 받는 게 좋죠. <laughs> 낮에 거의 다 많이 오셔가지고 밤늦게까지는 별로 많이 없으세요.
<laughs> 왜? 예. 술 한 잔 먹고 마사지 받으면은 숙취도 없고 좋잖아요.
그러긴 한데 보통 그런 분들은 술 드시고 나면은 마사지 받고 나면 술이 깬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네.
또 한 잔 드시러 가시던데요.
아, 그죠. 만취 상태에선 좀 그렇고, 예, 조금, 예,
네. 가볍게 드신 건 괜찮은데 일단 카운터에서도 얘 전화로 예약 받을 때 고객님 <laughs> 종아리 많이 뭉치셨네요.
예. 아이고, 아파라. <laughs> 아이고, 아파라. 어, 압이 생각보다 좋으시네요.
네?
압이 좋으셔.
<laughs>
아,
여기는 좀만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예. 여기는 선생님들 몇 분 계세요?
저희 열다섯 분이에요.
열다섯 명이요? 되게 많으시네.
네네.
어, 그럼 그만큼 손님이 많다는 얘기 아닌가?
네. 네, 멀리서도 많이 오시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아까 이쪽이 많이 불편하다고 하셨죠?
예, 예.
일단 한번 목부터 볼게요.
선생님, 조금, 조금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이게 영상 찍다 보면은 막 뭔가 급해지는 그게 있어서 많이들 가신데 조금 이렇게 릴렉스하게.
네네. 아, 아, 그래요? 아, <laughs> 아, 지금 식은땀 나는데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천천히 할까요? 네.
막 뭔가 급하신 것 같아요. 관리를 누구한테 이렇게 배우신 거예요?
선생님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laughs> 배운 거.
예. 아, 잘 배우셨네.
네.
아,
제가 잘하면은 저희 선생님들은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 고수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듣고 와갖고.
아,
아,
뭐 허리도 엄청 안 좋으시네요.
아, 그래요?
네.
어,
마사지 자주 받지 않으세요?
아, 자주 봤는데요.
네네.
좀 있으면 또 뭉치고 그래요.
아, 마사지 받으셔야 되는 체질이신가 봐요.
아, 그래서 제가 마사지랑 운동은 안 빼먹고 계속 하거든요.
음,
안 그러면 몸이 너무 뻐근해갖고.
그러게요. 여기 허리 쪽에.
어, 여기 압 세게 받는 분들 많이 오세요?
네, 많이 오세요.
아, 그래요?
네.
어,
아프세요?
아니요, 아니요. 딱 좋아요.
<laughs>
딱 지금 하시는 스타일이 압 세게 받는 분들이 좋아하는 테크닉을 하시는 것 같아서.
네. 아, 네.
음. 하루에 몇 명 정도 하면 힘드신 것 같아요?
네 명, 네 명 이상이요?
네 명.
네, 저는 그렇고, 한, 네 명이 한계고요.
어, 예.
원장님들은 한 여섯 명?
어휴, 하루에 세네 명이 딱 좋긴 한데, 원래.
그쵸.
예. 더 많이 하면은 힘들더라고요.
네, 저는 뻗어요. <laughs>
저도 힘들어요. 음. 아이고, 아파라.
근데 골반을 안 보셨어요? <laughs> 왜 이래요, 진짜.
아, 아, 그러게요. 거기, 어휴, 왜 이렇게 뭉쳐있대? 어휴, 아, 음, 아, 아, 예, 괜찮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이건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도 압 잘 받으세요?
<laughs> 네.
일단 이거 끝나면은 받으셔야 되는데 아프다고 막 그거 하면 안 돼요.
네.
저 참고 받고 있으니까.
아, 저, <laughs> 네네.
<laughs> 예.
압을 좀 줄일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이게
네.
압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대부분들 참는데 뭐 이제 피부 밀리고 뼈 건드리고 이러면 못 참잖아요.
네. 아, 그쵸.
근데 그런 거 없이 예, 깔끔하게 잘 들어오네요.
네.
어, 많이 풀린 것 같아요.
네.
예, 한결 편해졌어요.
네, 많이 풀렸어요.
그죠?
네, 여기.
아까 딱딱했는데?
네.
경력 좀 올려도 되겠는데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사장님은 아직도 저를 알바로 취급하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좀 더 배우라고.
아, 아, 원장님이 안 계시네? 얼굴 한번 뵙고 가야 되는데.
<laughs> 제 가게 환자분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 뭐 오십견이나 진짜 아프신 분들 오면은 제가 못 들어가고요.
예, 예, 예.
그냥 보통 분들?
음,
그냥 조금씩 가볍게 뭉치거나 이런 분들은 제가 들어가고요.
음,
근데 저는 처음부터 목을 풀지 않고요.
예, 예, 예.
목은 요즘 현대인들이 다 디스크 기본으로 거의 갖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목은 처음부터 안 풀고 척추랑 이 골반 풀면, 그리고 이제 머리 후두골 풀면 어느 정도 목은 풀려 있거든요.
음.
그 마지막에 이제 목을.
아, 그러시구나.
전 선생님한테 복부 되게 받아보고 싶은데.
복부요?
네.
어, 왜, 좀, 변비 있으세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이게 실례되는, 아,
아, 아니요, 괜찮아요. 복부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아, 그럼 제가 이따가 목 어깨랑 복부 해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시원하다. 어떻게 잘 찾아다니시네, 이렇게.
네. <laughs>
아,
잠드셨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시원해갖고 음미하고 있었어요. 이게 근데 받다 보면은 가끔 자요.
네.
<laughs>
운동도 많이 하시나 봐요.
예, 짬짬이 시간 될 때마다.
기립근이. <laughs>
아, 영상에서 사람들이 맨날 뚱뚱하다고 뭐라고.
어, 전혀 아닌데 딱 좋은 몸매신데요?
아,
아, 괜찮으세요?
예. 어, 되게 잘 들어오시네.
네. <laughs>
어휴,
세게 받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어,
잘 참으시네요. <laughs> 안 아프세요?
예. 아, 잘하시네요. 딱 그 아프기 직전까지.
<laughs> 더 아프면 싫어하시잖아요.
예.
<laughs> 네.
맞아요. 제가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예, 기대 이상으로, 어, 너무 잘하시네.
네. 아, 진짜요?
예.
<laughs> 아, 원장님들 말씀드려야 되는데. <laughs>
<laughs>
눈 앞에서 풀어야 되는데.
음.
근데 고수, 고수한데 인정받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laughs> 아.
예, 아유, 아니, 충분히 잘하세요, 진짜.
아.
아,
네.
아, 어, 어,
네. <laughs> 많이 아프세요?
아니요, 그, 하근 위쪽이
네네.
좀 뭐가 이렇게 굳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음, 여기 신경이 다 연결돼 있어서 같이 풀어주면.
음, 음. 제가 한 이틀 전에
네.
뒷골이 막 땡겼거든요.
음, 이쪽 보니까 네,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그, 예. 음, 아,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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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여기 풀고 여기 좀만 풀면 이제 목이 많이 풀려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좀 말랑말랑해지셨죠?
네. 어, 두피도,
개운하지 않으세요? <laughs>
예, 순환이 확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막 붙어 있는 거 다 뜯어주신 것 같아. 어, 이거 받으면 머리카락 좀 많이 올라오겠는데? <laughs>
<laughs> 이렇게
근데 진짜 일 년 된 거 맞아요?
네. 네. <laughs>
왜 잘하지?
제가 그래서 유일하게 살아남았어요.
어, 좀 타고난 그게 있으신갑다.
네. 좀 파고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이랬는데 보통 네 하신. <laughs> 예.
<laughs> 인정해 주시니까. <laughs>
아.
네. 잠시만요.